하나, 둘, 셋. 예, 어, 힘찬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고용노동부는 건설 근로자들이 수수료 부담 없이 무료로 일자리를 알선받을 수 있도록 공공취업지원센터를 설치하기로 하였습니다. 오늘 문을 여는 서울센터를 시작으로 해서 전국에 열여섯 개소의 취업지원센터를 운영하여 건설 근로자들이 보다 쉽고 빠르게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. 어, 제일 큰 문제가 이제 그 일당의 한 십 퍼센트를 이런 직업 소개서로 어, 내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어, 좀 더 쉽게 그 일자리를 찾으실 수 있도록 이 예, 센터를 음, 올해 중에 한 열여섯 개, 전국에 걸쳐서 열여섯 개를 개소할 생각이고요. 그 저희 그 건설 어, 공제회를 통해서 저희가 그 어, 건설 근로자들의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구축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 데이터베이스를 활용을 해서 건설 근로자들이 예를 들어 기능 향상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안내를 해드리고 도움을 드린다든지, 예, 또 그런 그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저희가 세계적으로 앞으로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.